요새 좀 재미가 없죠.
네.
한번 쫙 올려놓고 그 다음에 계속 옆으로 횡보 내지는 이제 막 빠지고 있는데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이제는 좀 그만해야 되냐?
네.
그거는 전혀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아니고 뭐 3100 이상에서는 좀 팔고 2800까지 혹시 가게 되면은 다 채워야 됩니다.
네.
예. 엘지화학이 받아놓은 2차전지 배터리 수주가요 150조 원입니다.
150조 원이요?
예, 이거 15조가 아니에요.
와.
<laughs> 150조 원이에요.
150조?
SK이노베이션이 받아놓은 배터리 수주 잔고가 80조 원입니다. 예, 결국은 이런 기업들이 없으면은 테슬라고 뭐고 미래로 갈 수가 없는 핵심의 길목을 지키고 있는 이런 기업들이잖아요.
와.
그런 회사들은 뭐 경기 좀 잠깐 나빠지면 어떻습니까? 그냥 큰 먼 길 가는 데는 별 지장이 없는 거죠.
네. 예, 안녕하십니까. 매부리TV 시청자 여러분. 제1회 매부리 부테크쇼 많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행사 일환으로 김태홍 그로쓰힐 자산운용 대표님 모셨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모셔가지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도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끝입니까?
네, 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투자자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워하는 시기입니다.
<laughs> 매부리.
이렇게 주식이 막 갈 줄 알았는데 또 생각보다 안 간다. 그래서 투자할 게 없다. 그래서 모든 업종이 다 올라가지고 지금 뭘 해야 되냐 이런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또 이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이제 1.3% 찍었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래 들고 있던 분들 또 계실 거잖아요. 그래서 저점에서 사가지고요. 이런 분들은 또 팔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데 종합적으로 좀 어떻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요새 좀 재미가 없죠.
네.
연초에 1월달 초에 그냥 한번 쫙 올려놓고 그 다음에 계속 옆으로 횡보 내지는 이제 막 빠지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연초부터 생각했던 것들은 이제 봄에 좀 조정을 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희가 이제 방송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누차 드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빌미 자체가 물가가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국채금리 올라가는 거, 이런 부분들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당황하고 있는 게 이제 조금 빨리 올라가는 것 같아요, 국채금리가.
둘 다요? 물가는 괜찮고요.
물가는 아직은 좀 1.4% 정도 되거든요, 미국 CPI 기준으로.
예.
네, 그래서 아직은 되게 낮은 수준인데, 문제는 이게 빨리 올라갈 것 같아요. 특히 이제 4월, 5월 달에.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차트를 한번 띄워주시면은 거길 보면서 이제 같이 보시면 편한데, 차트를 보시면은 4월하고 5월 달에 물가가 막 갑자기 한 2%대 넘어서서 거의 저희가 봐서는 한 5월에는 2.9에서 3?
네.
뭐 이 정도까지도 찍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왜 그럼 그렇게 빨리 올라가냐, 요거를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이제 미국의 CPI는 전년 동기 대비로 이제 보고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전년에 당연히 3월, 4월에 물가가 굉장히 낮았죠. 그러니까 이제 기저 효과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렇지 않더라도 그냥 전달 대비로 봐도 물가가 빨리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은 유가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commodity 가격이라든지 미국의 주택 가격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부분들이 물가 이제 인상 압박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참 한 5월까지는 물가가 조금 생각보다 높게 나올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주식시장이 아 이거는 일시적인 거니까 뭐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갈 거냐. 제가 보기엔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물가가 올라가는 거랑 같은 비율로 해가지고 국채금리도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명목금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보통 미국의 10년물 금리를 많이 보는데 이게 실질금리 플러스 물가를 더해가지고 명목금리를 보고 있는 거고, 그가 지금 이제 1.3이지만은 그것도 이제 빠른 속도로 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금리가 올라가면은 그 많은 채무를 지고 있는 정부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유동성도 그렇고, 그래서 불안한 심리가 그때 좀 있을 거다. 그래서 그게 뭐 한 3, 4월 이렇게 되니까 일시적으로 조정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그러면은 이게 그러니까 주식을 이제는 좀 그만해야 되냐 이런 건 그거는 전혀 아니에요.
네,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그거는 이제 아니고 저희 입장에서 추천드리는 거는 그래도 현금 비중을 100을 가지고 있으면은 한 30% 정도는 현금 비중을 가져가는 게 어떻겠냐.
네.
저희가 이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지금 비중이 높으면은 약간 좀 팔아야 되는 상황이네요.
네.
일부 현금을 만들려면.
네. 그래서 뭐 3100 이상에서는 좀 팔고, 그 다음에 밑으로 좀 3000이 깨져서 2800까지 혹시 가게 되면은 그때는 다시 다 채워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린 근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까 우리가 국채금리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하나씩 짚어볼게요. 자, 국채금리 10년물 또 물가 이 부분들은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5월 달에 피크 찍고 또 6월, 7월에는 빠져버려요. 네. 그래서 6월, 7월에는 이거는 제가 전월 대비로도 계속 증가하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봐도 전년 동기 대비는 빠집니다. 그래서 물가가 페드도 똑같은 얘기를 할 거예요.
네.
지금 올라가는 물가는 일시적인 거다. 그 얘기를 계속 할 거고, 실제 그 당시에는 겁나지만은 4월에는 6월 달 가면은 또 빠졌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고요.
네.
더 중요한 두 번째는 경기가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경기가 좋은 부분은 지금 이제 아직은 2차 지원금이 지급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이 빠르면 다음 주에서 하여튼 2월 말 전까지는 해결이 되고, 결국은 이게 이제 1조 달러가 될지 1조 9천억 달러가 될지 그 사이에서 2차 재난지원금이 나갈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이 또 경기를 진작을 시킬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 다 아시는 거지만 백신 보급이 미국이 한 13, 14% 정도 됐습니다, 지금.
네.
예, 그래서 2분기까지 끝나면은 이제 백신 보급이 50%가 넘어갈 수가 있어요. 예, 지금 뭐 참고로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백신 맞은 사람이 80%가 됐거든요.
그렇게 높아졌어요?
예, 세계에서 제일 빠릅니다. 인구 890만 정도 되고요.
예.
근데 이스라엘이 지금 코로나 걸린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백신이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벌써 보여주고 있어요. 부작용도 없습니다. 보고되는 게. 그래서 백신 접종이 끝나는 2분기 말이나 이제 하반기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경기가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고, 두 번째로는 재난지원금 풀었죠. 그러면 그 돈을 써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돈을 쓰려고 그러면은 나가서 컨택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도 어느 정도 많이 잠잠해질 거기 때문에 컨택의 환경도 상당히 좋아진다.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2분기 말쯤에는 되게 소비 폭발이라든지 굉장한 좋은 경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요약을 하면은 지금 이제 좀 답답하시더라도 현금을 좀 갖고 계시고, 그 이유는 빠지면은 살 수 있는 총알입니다.
네.
네, 그래서 빠지면은 계속 단계별로 매수하는 이런 좋은 찬스로 삼고 조금 2분기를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면 이제 3100 이상에선 좀 팔고 2800 정도를 터치하면 다시 사는 이런 전략이신데, 이게 지수가 이제 대표님 예상대로 안 가고 막 2900, 3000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이분들 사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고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laughs> 네. 이제 그럴 때가 결국은 이제 저는 지수를 처음에는 말씀드린 거고, 이제 종목이나 섹터로 접근을 해야죠.
네. 예.
그래서 보시면은 작년 같은 경우는 사실 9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그 성장주, 특히 뭐 바이오라든지 인터넷, 뭐 네이버, 카카오 포함해서 이런 주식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가치주로 표현되는 경기가 민감제들은 전혀 못 올랐었었죠. 그러다가 10월 달이 지나면서 그 카카오, 네이버 같은 성장주가 거의 4개월 이상 쉬었고, 나머지 밑에 처박혀 있던 이런 경기 관련주들, 그 다음에 자동차, 화학 이런 업종들이 쫙 올라왔잖아요.
그때도 대표님이 매부리TV 나오셔가지고 이제 차와 반, 이제 나중에 정유까지 얘기를 하셨는데 전부 이제 적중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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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뭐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도 변화는 없고요. 그래서 지수로 보면은 좀 답답하실 수 있지만은 그 섹터별로 접근하면은 좀 많이 빠져 있고 앞으로 좋아질 것 같은, 그리고 특히 지금 실적 시즌이잖아요. 실적이 막 좋아지고 있는 이런 회사들한테는 투자를 해도 지수를 훨씬 이기면서 이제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뭐 섹터를 좀 더 말씀을 드려보면은, 제가 작년 이제 뭐 4분기부터 계속 그 반도체하고 자동차하고 화학 쪽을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지금도 별로 변한 건 없어요. 근데 조금 이렇게 세분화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화학은 계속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다 원재료, 중간재의 주요 머티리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결국은 지금 미국의 소비 같은 경우는 과거 그 신고치를 올라섰거든요, 이미.
네.
예, 코로나 전에 신고치를 이미 넘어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재고가 부족한 상태, 이 정도 상태이기 때문에 중간재를 만드는 화학이라든지 이런 데들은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반도체는 사이클 그때도 이제 바닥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바닥을 뚫고 이제 막 상승하고 있고요. 가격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업 입장에서는 한 2년간 되게 안전한 섹터고요. 주가 입장에서는 좀 선반영하기 때문에 한 향후 1년간도 굉장히 안전한 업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코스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데 반도체가 계속 좋으면 주가가 계속 가고 그러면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떨어질래 떨어질 수가 없는 상황 아닐까요?
네. 네.
라는 의문이 드는데요.
네.
비슷한 질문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지수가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2800까지 갈지도 모르겠고 사실은 빠질 때마다 이제 분할 매수하는 찬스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은 그냥 어떤 섹터를 파는 게 아니라 외국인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금리를 보면서 조금 유동성이 축소되지 않느냐 이런 걱정 때문에 나오는 매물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런 부분 때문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자동차도 잠깐만 언급드리면은 자동차는 지금 약간 이렇게 암초까지는 아니고 <laughs> 막 달리다가 장애물이 약간 좀 생겼잖아요.
예. 네.
뭐냐면은 테슬라도 좀 주춤하고 그 다음에 엘지화학을 썼던 그 EV 배터리도 지금 계속 불이 나서 약 1조 원을 들여가지고 다시 다 리콜을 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더 문제는 지금 자동차용 반도체가 부족하다고 계속 연일 뉴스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동차용 반도체가 부족한 부분은 사실은 전체 자동차 판매 대수를 제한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요. 그게 한 두세 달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적어도. 그래서 지금 자동차가 막 뻗어나가려고 그러다가 이런 암초들을 좀 만났는데 오히려 길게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찬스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판매 대수가 예상치를 좀 하회했다 이런 뉴스들도 나올 수 있고 이랬을 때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때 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뭐 이 컨택 관련 소비주 이런 거에도 좀 좋은 종목이 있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 좀 더 추가를 좀 하면은 계속 제가 차업안만 하면은 사실 <laughs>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네. 예.
좀 추가를 하면은 내수 소비에도 좀 관련된 업종들을 봐야 될 것 같고, 저희가 볼 때는 이번에 참 쿠팡 하면서 쿠팡의 온라인 쇼핑몰의 가치가 언론에 따르면 55조까지도 <laughs> 얘기가 하고 막 이렇게 그랬잖아요.
그러니까요. 참. 근데 그렇게 많이 받아도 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뭐 이마트나 이런 회사 valuation을 보면은 훨씬 밑돌거든요.
네. 네.
쿠팡이 글로벌 회사도 아니고 우리나라 기반으로 하는 회사인데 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그게 잠깐 먼저 얘기하면은 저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예, 나스닥을 선택한 것도 물론 이제 소프트뱅크가 주주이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을 했지만 되게 잘한 것 같고, 그 지금 취급고를 보니까 GMV라고 그래서 이제 거래액 기준으로 보면 22조 원 정도 되고 그 순매출액으로 따지면 13조 원 정도 됩니다.
예. 네.
그런데 그런 통상 그런 업체들이 이제 아마존이 한 3.5배 정도 받아요. 그 3.5배의 기준은 GMV, 그러니까 거래액 총액의 3.5배 정도가 시가총액입니다. 예, 예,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22조 곱하기 3.5 하면은 사실은 뭐 이제 50조 넘죠.
네.
한 60조 정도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쿠팡은 성장률이 되게 높고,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사실은 온라인 쇼핑 업체들이 되게 많잖아요.
많죠.
뭐 꼽아보면은 한 10개는 꼽힙니다.
네.
뭐 11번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위메프, 뭐 티켓몬스터 뭐 쭉 여러 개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consolidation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위메프. 네.
그러니까 합종 연횡 또는 어떤 회사들은 조금 힘들어지고 이런 모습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쿠팡의 valuation을 가지고 사실은 이제 딴 쪽에 적용할 수 있는 데들이 뭐 네이버를 적용해가지고 네이버가 좀 많이 올라갔죠.
네.
그리고 뭐 말씀하신 뭐 이마트의 쓱닷컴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거기는 약간 더 식품 쪽 이쪽에 이제 포커스 돼 있기 때문에 거기는 뭐 크게 경쟁을 안 해요. 그러면서 다시 value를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그런 네이버에 있는 쇼핑몰 사업부라든지 또는 쓱닷컴이라든지 이런 쪽들이 좀 새로 부각을 받을 거고 실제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쪽도 추가드리고, 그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길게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여행 레저 이런 것들도 길목 지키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행 레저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계속 가장 큰 관건이 되겠죠. 얼마나 지속되는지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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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건 멀리 보고 <laughs> 네.
얼마나 멀리 봐야 될까요? <laughs> 레저는.
글쎄요, 하반기부터는 뭐 일단은 예약을 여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해외여행 가고 싶으신 분들이 뭐 줄을 서 계실 것 같아서 만약에 뭐 겨울철 여행을 간다 이러면은 벌써 여름 때부터 예약률이 뭐 100% 이상 올라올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그때 가서 주식 살라 그러면 이미 다 올라 있으니까 지금 이제 걱정되실 때 사가지고 그냥 정상화됐을 때 이렇게 줄이면 좋은 전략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다 연관이 되는 질문인데요. 가치주 중에 좀 지금 저평가가 된 국면이라서 당장 오르지는 않겠지만 한 2년, 3년, 짧게는 1년 편안하게 묻어두고 자고 일어나면 주가가 올라 있을 것 같은 그런 업종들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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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약간 비슷한 질문이신 것 같지만 또 되게 다른 부분으로 저는 해석이 되거든요.
맞아요. 네.
이게 뭐냐면은 제가 몇 월에 올라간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틀릴 가능성이 굉장히 또 있어요. 그리고 누가 합니까, 솔직히.
그렇죠. 그 신만 알 수 있죠, 정말.
예. 그리고 경기가 회복되다가 어떤 정부의 너무 긴축이 센 듯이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일시적인 경기 흐름의 둔화 또는 예기치 못했던 일들이 생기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서도 별로 영향을 안 받는 업종이나 기업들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러면 장기 투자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에서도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 업종이 거의 한 7, 80% 될 거예요. 반도체도 포함이죠. 대부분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네.
근데 그럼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별로 경기를 영향을 안 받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보면은 꼭 필요한 그런 업종들이에요. 예. 그리고 성장산업, 지금 경기가 좀 그래도 지금 모자라가지고 계속 성장하고 있는 산업, 이렇게 두 가지로 압축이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미래에도 별로 영향 안 받을 거는 일단은 전기차 같은 경우는 그렇겠죠. 그래서 아까 자동차 잠깐 주춤하더라도 좋은 매수 기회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도 전기차 보급률이 이제 3%밖에 안 됐는데, 앞으로 이제 넘어가면서 20%, 30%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경기를 크게 안 타고 오히려 전기차 업종만 보면은 이제 크게 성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엘지화학도 마찬가지죠. 지금 불이 나서 그렇지만 좋은 기회예요.
네.
또 마찬가지. 세계에서 지금 전기차 배터리 제대로 만드는 회사들은 네다섯 개밖에 없는데 지금 엘지화학의 그 수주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얼마나 됩니까?
예, 엘지화학이 받아놓은 2차전지 배터리 수주가요 150조 원입니다.
150조 원이요?
예, 이거 15조가 아니에요.
와.
<laughs> 그 150조 원이에요.
150조?
SK이노베이션이 받아놓은 배터리 수주 잔고가 80조 원입니다.
와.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기업들이 없으면은 테슬라고 뭐고 미래로 갈 수가 없는 그런 핵심의 길목을 지키고 있는 이런 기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은 뭐 경기 좀 잠깐 나빠지면 어떻습니까? 그냥 큰 먼 길 가는 데는 별 지장이 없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런 업체들을 좀 말씀을 드렸고, 또 하나는 여러분 그 카카오톡 안 쓰시는 분 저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카카오톡이나 뭐 네이버나 이런 것들 경기 나빠진다고 안 하지 않습니까?
네.
하루에도 뭐 수십 번씩 들어가는 이런 쪽인데 자고 일어나면은 하나의 뭐 이런 큰 기업들이 생겨요.
네.
카카오페이에서부터 뱅크에서부터 뭐 만화를 만드는 뭐 픽코마라든지 또 모빌리티라고 그래가지고 뭐 대리운전도 있고 뭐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계속 줄줄이 성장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은 단기적인 경기 상관없이 길게, 예, 장기 투자하기도 딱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전통적인 가치주로 분류되는, 그러니까 PBR이 되게 낮은, 뭐 예를 들면 뭐 한국전력이나 이런 유틸리티주 이런 이 PBR 낮은 이 주식들의 앞날은 어떻게 좀 보시나요?
PBR 낮은 회사들의 특징은 이제 이익이 작게 나와서, 그러니까 자본 대비 이익인 ROE가 낮아서 PBR이 낮아요.
예.
그럼 이익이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 이제 좀 전에 말씀하신 뭐 KTNG라든지 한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정부 규제도 있고, 그래서 이제 계속 PBR이 낮게끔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은행도 PBR이 낮은 편이고 뭐 이런 거는 크게 성장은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 외에 이제 PBR이 낮은 기업들이 화학, 정유, 자동차 이런 부분들도 PBR이 다 1배 미만입니다. 예, 그런 기업들은 기업 이익이 좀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먼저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가치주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쪽 기업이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쪽 가치주에 먼저 포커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매도가 이제 선거 이후에 5월에 다시 재개되기로 결정이 났거든요. 요거 영향 좀 간단히 짚어주시죠.
네. 공매도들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예, 근데 저희도 공매도를 해봤고 <laughs> 했는데 그렇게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합니다. 네. 네. 왜요?
첫째는 지수에 미치는 영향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 사모펀드들이 이제 공매도를 하는 펀드들이 많고, 그것도 롱숏이라는 전략, 그러니까 헤지를 위해서 종목을 빌려서 파는 그런 이제 전략들의 펀드가 하는데, 그 펀드 수가 이제 펀드 수도 그렇고 사이즈도 많이 줄었습니다. 예, 그 과거 1년 반 동안 그 사모사태 펀드, 아니, 사모펀드 사태도 있었고, 뭐 이러면서 이제 비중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공매도 칠 만한 것들은 지수 관련주의 대형주들보다는 일부 고평가된 이런, 뭐 예를 들면은 뭐 이 우주에 대한 투자를 하는데 아직 돈 번 건 하나도 없는데 시총만 뭐 3배씩 갑자기 올라가고 뭐 이런 기업들이 생기면은 그거는 이제 버블이잖아요.
네.
얼마 전에 미국에서도 게임스탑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공매도 <laughs> 세력을 이제 그 미국판 개미들이 공격을 했었는데, 지금 다시 뭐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완전히 제자리로 왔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닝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 기업이 뭐 3배, 4배씩 올라가는 이러한 것들은 사실은 시장의 건전성을 위해서도 공매도에서 어느 정도는 더 못 올라가게 선의 피해자가 없게끔 이렇게 해줄 필요가 있고요. 또 공매도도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건데, 만약에 이제 공매도 쳤는데 수익이 나고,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는 거죠. 주가가 빠지면은 적정 기업 가치 밑으로 빠지면 다시 삽니다. 그런 세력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는 무조건 나쁜 놈들, 나쁜 세력 이게 아닙니다. 다 기관 투자가들이고 다 공부를 해가지고 기업의 가치 대비 너무 많이 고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이 더 못 올라가게끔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어한 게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고평가된 기업들의 업종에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지만, 이게 지수에 미치는 큰 영향도 없고요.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외국인의 공매도 칠 수는 있습니다만, <laughs> 예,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예.
네, 섹터별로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